이제 주행을 하면서 어, 주행과 관련된 부분들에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이십일 킬로미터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 킬로미터대 받았으니까 한 십몇 킬로 탔는데 십몇 킬로 타면서도 벌써 장단점이 느껴집니다. 시승할 때랑은 확실히 틀립니다. 내 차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느끼는 거랑 그 전에는 티가 틀린 것 같고요. 먼저 일단 가솔린이니까 확실히 지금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소렌토도 그렇고 다 디젤이잖아요. 그러니까 디젤 타다 가솔린을 하니까 가솔린 에스유브이가 확실히 조용합니다. 이렇게 지금 저속에서 이렇게 주행을 할 때 보면은 정차에서 idling 시에 또 확실히 조용해요. 케이 파이브 일 점 육 터보를 저희가 지금 시승을 했잖아요. 그걸 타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일 점 육 터보인데 지금 오토 스탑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정차했을 때 더 조용하고, 그 다음에 어차피 가솔린이라서 제 시동을 걸-, 걸거나 했을 때 어떤 그런 불협화음 같은 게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현재 지금 셀토스는 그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좀 멈췄을 때 멈춰서 좀 기름을 절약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가솔린이라 조용한 건 좋은데 확실히 연비 면에서는 어, 기타 일 점 육 디젤 엔진들 차량들보다는 연비는 확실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시내 주행할 때 한 육, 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진짜 제일 궁금하실 건 사실 이건 것 같아요. 뒤에 토션빔. 사륜구동을 선택하면은 뭐 좋긴 하지만 돈도 더 들고 또 나에게는 사륜구동이 필요 없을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전륜 기반의 에스유브이들은 대부분 다 겨울 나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륜구동을 선택하면 좋은데 이게 뒤에가 토션빔이란 말이죠. 제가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신경 쓰면서 지금 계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멀티링크가 좋습니다. 멀티링크가 좋고 토션빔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토션빔이 좋아진 거는 약간 세단 쪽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에스유브이는 좀 높다 보니까 지지력을 더 감, 강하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토션빔이 좀 강해요. 예, 토션빔 강하다 보니까 어, 확실히 어, 멀티링크보다는 지금 현재 토션빔 차량이 더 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뒤에가 좀 더 통통거려요. 그게 예전에 느꼈던 토션빔들 차량만큼은 아니고요. 차량이 주행을 할 때 안정성이나 안정감 같은 경우는 예전 차량과 비교할 바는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실히 토션빔이지만 좋아진 것 같고요. 어, 멀티링크에 비해서 좀 더 확실히 하드하다는 느낌입니다. 일반적인 주행 여건상에서는 워낙 도로가 좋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토션빔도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확실히 차이점은 있다. 하지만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제가 옵션으로 넣었잖아요. 아유, 확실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행 중에 편하게 운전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여기 엘에프에이 기능을 켜놓는 거죠. 켜놓고서는 주행을 하면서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오게 되면서 알아서 도로의 중앙사선을 찾아서 가니까 훨씬 더 편하게 좀 신경을 덜 쓰면서 어, 주행을 할 때 도움이 확실히 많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시승했던 차량들은 항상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가운데가 다 컬러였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표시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루즈 컨트롤 킵니다. 그래서 내리면 동작을 하는 거죠. 예, 요런 식으로 표시됩니다. 확실히 컬러보다는 안 이쁘죠? 예, 기능은 다 똑같은데 표시되는 게 아무래도 좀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어, 엘에프이 기능이 같이 켜서 작동을 하게 되면은 녹색불로 표시가 됩니다. 앞차의 간격도 이런 식으로 엘시디 창이 아니어도 이렇게 작은 엘시디로, 티에프티 엘시디로도 어, 충분히 드라이브 와이즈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최신 차량, 최신 차량이 아무래도 갑이긴 한데 <clears throat> 케이 파이브랑 타면서 제가 또, 또 좀 놀랐던 거는 케이 파이브는 또 어쨌든 더 최신 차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크루즈 컨트롤을 우리가 보통 작동을 시킬 때 스마트 크루즈 작동시키는 방법이 크루즈를 누르고 여기 보면 세트 돼 있잖아요. 마이너스로 레버를 당기면은 세트가 되면서 이제 작동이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루즈를 누르게 되면 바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작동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름이 on이고 off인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누르면 작동 예비 중인 거고 내려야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off는 마찬가지로 되고 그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확실히 일 점 육 터보 엔진은 사실 성능 면에서는 부족한 건 잘 못 느끼겠어요. 엔진의 파워나 토크가 워낙 세다 보니까 어, 불편한지는 모르, 모르겠고요. 이제 드라이브, 드라이브가 현재 보시면은 에코, 스포츠, 노멀 세 단계로 되어 있거든요. 전에도 한번 리뷰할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 스마트 모드가 없어요, 셀토스에는. 그것도 좀 아쉬운 것 같고요. 보통 십 점 이오 인치 선택하면서 같이 선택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제 around view거든요. 근데 셀토스는 아쉽게도 아무리 선택을 하려고 해도 애초에 옵션이 없습니다. 그 부분도 좀 아쉬운 것 같고요. 계속 아쉬운 것만 얘기하려면 뭐 점차적으로 계속 보이겠죠. 저희가 앞으로 long-term 시승기를 하면서 셀토스에 대한 이모저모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점점 보이겠죠. 예. 이제 출고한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심정으로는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실은 안 좋은 것도 좋게 포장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오백만 원에 이런 차를 어디서 어떻게 삽니까? 예. 이천오백만 원을 딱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이런 옵션들, 편의 장비, 뭐 열선, 열선 통풍 시트부터 해서 뭐 이런 내비게이션부터 해서 드라이브 와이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해가지고 좋고요. 이거, 이거는 또 좀 아쉬운 부분인데 쏘렌토나 케이 나인 정도나 이렇게 위급 상급으로 가게 되면요, 온도 표시가 이십구 도, 이십구 점 오 도, 삼십 도 이렇게 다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다가 그 다음이 이제 하이예요. 근데 케이 파이브일 때도 좀 이상했는데 이 부분이 이십칠 도까지 밖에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은 바로 하이입니다. 하이는 끝도 없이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거거든요. 적정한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laughs> 깔끔하게 잘 디자인 되어 있는데 어, 깔끔해도 너무 깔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바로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뭐가 없죠? 예, 현재 셀토스는 듀얼이 아닙니다. 오토 에어컨은 맞는데 듀얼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 존별로 요즘에는 듀얼 존, 그 다음에 쓰리 존, 그래서 뒤쪽까지 해서 이제 존을 나누고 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셀토스는 예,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듀얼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장거리 운전을 할 때는 또 이게 필요하거든요. 운전석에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운전하다 보니까 좀 덥고, 조수석이나 뒷좌석에는 뭐 쉬니까 아무래도 외부 온도에 맞춰서 덥거나 또는 더 많이 춥기 마련인데 구별할 수 없다는 거는 좀 단점이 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심정으로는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실은 안 좋은 것도 좋게 포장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실히 신차가 갑인 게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이전 차들보다 틀린 점이 바로 이런 거죠. 지금 아반떼 스포츠도 지금 이 안에 들어가게 되죠. 하이패스 같은 게.
네.
네. 아반떼 최신형도 아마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셀토스부터 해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하이패스가 위로 꼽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슬림한 룸미러를 가질 수 있는 거, 이런 부분도 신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드라이브 와이즈를 켜놓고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육십 킬로미터 맞춰서 하겠습니다. 앞에 지금 커브고요. 그 다음에 어, 신호가 지금 차량들이 걸려 있네요. 킬로미터로 부드럽게 과연 중앙을 잘 잡고 가는지 잘 잡고 갑니다. 보시면은 흔들림 없이 딱 중앙으로 가고 있죠. 지금 치우침 없이. 약간 치우친 것 같다 지금. <laughs> 네, 핸들을 잡으시죠. 뜨고. 주행 보조 기능과 관련된 거는 현대기아차들이 최근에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많이 써먹기가 좋을 것 같고 상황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사용하셔도 어, 안정적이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간략하게 저희가 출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셀토스 출고했으니까 또 앞으로 셀토스와 관련된 영상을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영상들 기대해 주시고요. 셀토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궁금하신 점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볼게요. 관심과 사랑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해서 공짜입니다. 예, 표현해 주시길 <laughs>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